같이 사서 너무 잘 썼던 선글라스인데요. 이거는 팬분들은 아실 거예요. 푸켓 갔을 때나 발리 갔을 때나 너무 잘 썼던 진짜 그냥 기본템. 저 어때요? 이건 약간 가죽 자켓 입어줬어야 되나? 가죽 자켓으로 갈아입었는데 이렇게 검은색은 저는 블랙과 딱 해보면 짜잔! 어때요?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냥 위에 써주는 느낌으로 많이 썼는데 이렇게 그냥 공항 룩, 약간 한국 룩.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진짜 잘 써서 닳을 대로 닳았어요. 다음 선글라스. 이것도 아린이가 줬던 안경이에요. 굉장히 색감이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파스텔 톤의 노란색이에요. 그래서 정말 귀여워요. 이번 휴양지 놀러가게 되면 잘 쓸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짜잔! 이것도 아린이가 줬는데 켄달 제너 같은가요? 이게 제가 이탈리아 여행 갔을 때도 들고 갔던 안경인데 이게 둥그렇게 돼 있어서 헤어 밴드처럼 그냥 저는 이렇게 쓴답니다. 일부러 꾸민 티도 안 나는데 굉장히 간지나는. 그리고 마지막 최근에 들여온 아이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약간 진주알 이런 걸로 되게 핫했었던 김해김 안경이에요. 저번 주에 사가지고 아직 뜯지를 못했어요. 이거는 보시면 인플루언서분들이나 모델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시는 걸 봤는데 이렇게 딱 보면 안에 안쪽에 이렇게 김해김이라고 멋스럽게 로고가 박혀있고 이 김해김의 선글라스의 포인트는 눈물 같은 진주. 굉장히 너무 영롱하지 않아요? 이건 되게 특이한 게 이걸 딱 봤을 때 정말 이 자외선 차단이 정말 확실하게 되는지 이 지금 카메라 화면도 잘 안 보인다요? 아무리 센 선글라스여도. 근데 이건 지금 진짜 완벽하게 해가 차단될 수 있는 느낌. 그리고 이게 약간 눈물도 아닌 것이 I only cry in the rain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뭔지 아시겠습니까? 또 포인트 되는 거는 아무 때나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약간 팬분들을 만나러 갔을 때 좀 뽐내고 싶다. 그분들이 나를 보러 오신 그 마음에 보답하고 멋진 모습 보여주고 싶다 할 때 쓰려고요.